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안성에서 송영신 목장을 운영하고 있는 하현재 수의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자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Back to the basic, 기본으로 돌아가자 하는 게 있는데, 또 건강한 소를 키운다 하는 거는 사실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다시 그냥 기본으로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소의 가장 기본적인 생리를 찾아주는 거죠. 충분히 조사료를 먹고 충분히 물을 먹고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앉아서 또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되새김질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건강한 소다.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유기농이든 동물복지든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훨씬 더 자연스럽게 기본적으로 소를 키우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 축산 농가가 분뇨의 악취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조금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면 주위에 더불어 사는 이웃들하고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하면 지속가능한 축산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제가 이제 근 일 년 동안 피트모스를 활용해서 톱밥 대신 침상으로 사용하고, 퇴비를 만들 때 피트모스를 활용해서 퇴비를 부숙시켜 봤더니 기존의 톱밥만 가지고 할 때보다는 굉장히 분뇨 발생량도 많이 줄었고 악취도 많이 줄은 것 같아요. 그 냄새가 줄다 보니까 파리가 줄었어요. 그 파리가 줄다 보니까 소들의 스트레스가 많이 줄고, 그 냄새가 줄어드는 거는 소한테도 좋지만 우리 이웃들도 아, 원장님 요즘에는 냄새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 우리 집에 파리 모기도 많이 줄었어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동물복지는 뭐 소가 편안한 목장이죠. 소가 편안한. 근데 결국은 그거는 소가 편안하면 소만 편안한 게 아니라 주인도 편하거든요. 또 주인이 편하다 하는 거는 주위 사람들하고도 편한 관계가 되는 거죠. 예.
우리가 동물 복지를 하는 데 있어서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또 하나가 뭐냐면 고통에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해 줘야 되거든요. 지금 우리 소 위 속에는 카우톡이라 하는 이 조그마한 스마트폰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요. 소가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그럼 조기에 그런 이상을 감지해서 저한테 이 스마트폰으로 다 알려주거든요. 생체 센서 데이터를 이용해서 아주 조기에 소의 이상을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 목장에 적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소들은 자기가 원할 때 착유하고 싶을 때 착유하고, 그 다음에 아주 민감한 데이터 변화만 있어도 언제적인 조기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조기 조치가 가능한 거죠. 소가 행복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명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저희 목장의 소들의 평균 나이는 일반 목장보다 훨씬 생산 수명이 굉장히 깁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모든 걸 다 대변할 수 있죠. 예, 행복한 소, 건강한 소, 오래 사는 소. 그죠? 그러면 건강한 우유, 그죠? <laughs> 그러면 건강한 우유 하면 건강한 사람, 뭐 이렇게 되는 거죠.